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파프리카 물김치를 담아 볼게요. 네, 배추 한 통을 준비했어요. 네, 배추를 4등분 해볼게요. 좀 쉽게 절일 수 있게 이쪽에 칼집을 내고, 굵은 소금을 한 4스푼, 물 한 컵에 소금 4스푼을 넣습니다. 잘 저은 소금물을 이렇게 배추 대에서부터 좀 뿌려 놓을게요. 잎사귀 쪽은 소금을 안 절여도 이렇게 대 쪽에만 절일게요. 네, 그래서 소금물에 제가 한 시간 정도 절여 놓겠습니다. 예, 배추를 1시간 절인 후에 제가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좀 빼놨어요. 배 하나에 4분의 1은 남겨놓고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 1개와 레드 파프리카 2개, 마늘 한 10주, 생강 요 정도, 그 다음에 양파 1개 이렇게 썰어서 물을 한 컵 넣고 제가 갈아 보겠습니다. 물을 한 컵 더 넣어 보겠습니다. 예, 체에 받쳐 보겠습니다. 예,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. 물이 3컵 들어갔죠? 제가 물을 2컵을 더 넣어 보겠습니다.
전부해서 토로 5컵이 들어갔어요. 예, 다 잘 빠졌습니다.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넓은 그릇으로 옮겨 볼게요. 색깔이 이쁘죠? 그다음에 제가 물김치 담을 때 설탕 대신 제가 사이다 한 컵을 넣어 보겠습니다. 그다음에 볶은 소금이에요. 굵은 소금. 굵은 소금을 제가 4스푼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소금이 이제 녹을 수 있도록 좀 몇 번 저어줄게요. 이제 준비는 다 됐고요. 이게 고춧가루가 아니고 레드 파프리카로 해서 아이들도 맵지 않아서 잘 먹고, 그 다음에 제가 이 김치를 담게 된 동기가요, 주위에 아시는 분이 위암에 걸렸었어요. 근데 그분이 항암 치료를 하고 오면은 식사를 통 못해서 보기 안타까워서 제가 맵지 않고 파프리카로 이렇게 물김치를 담아서 한번 대접을 한 적이 있는데요. 항암치료 받고 오면은 이 물김치 때문에 밥을 먹었다고 그래요. 네, 양파를 이렇게 4분의 1을 했어요. 김치 중간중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양파에서 맛있는 맛이 우러나니까요. 이렇게 깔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위에 항암치료 받으면서 저 힘들어하면은 꼭 저한테 이 김치를 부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일단 미국에서 저희 한국분이 아프다 그러면 좀 마음이 쓰여서 김치를 담아달라 그러면 제가 이 레드 파프리카 김치를 꼭 담아서 좀 전달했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항암 치료하고 이렇게 밥을 못 먹을 때 밥을 좀 식사를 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좀 마음이 뿌듯했어요. 그리고 이 김치가 의외로 또 시원스럽고 맛있어요.
여러분이 또 추석김치를 담으실 때는 여러 통을 준비하셔서 이렇게 좀 담아보세요. 추석 때 기름진 음식 많이 먹게 되잖아요. 그래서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나서 속이 좀 섭섭할 때 이 레드 파프리카 물김치로 좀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개운해요. 남은 거 이렇게 좀 접어서 이렇게 모양에 좀 공간 있는 부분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만들어 본 국물을 이렇게 김치병에 부어 보겠습니다. 파프리카 물김치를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추석도 돌아오는데 레드 파프리카로 물김치 맛있게 드셔보세요. 다음에 만나요.